오늘 우리가 아이템은
리뷰할 <laughs> 아, 왜 화를 내세요? <laughs> 어묵꼬치 두당 30개.
긴장해가지고 가능 불가능.
게스트분을 모셨는데 발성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를 준비하고 있는 이재완이라고 합니다.
배우분이셔서 그런지 벌써 인사도 지금 연예인 인사, GD 인사.
아닙니다.
어묵을 잘 드시나요?
저 원래 어렸을 때부터 어머님이 고기 먹을래 어묵 먹을래 하면 어묵을 먹었어가지고 너무 좋아해서 어묵이 그냥 맛있었어요.
왜 고기보다 어묵이 낫죠?
자주 접할 수 있는 거니까.
맞아요. 어묵 좋아하시면 정말 좋아하시는데 어묵 몇 개까지 드셔보셨어요?
저는 이번에 영상 보내드릴 때 19개까지.
19개면 근데 일반인이 그렇게 먹을 일은 없긴 하죠. 근데 오늘 제가 30개입니다.
네, 아유.
보내주는 19개는 너무 시시하기 때문에.
아유, 저 뭐 30개 먹어야죠. <laughs> 아니, 먹을 수 있습니다. 밥 먹고 19개를 먹은 게. 밥 먹고.
아, 밥 먹고.
평소에 다른 뭐 라면 같은 거 드시면 몇 개 정도 드시는지랑 지금 뭐 키랑 몸무게, 신체 스펙 한번.
제 키는 174에 70입니다.
오.
그리고 라면은 보통 3개 먹지 않나요?
저는 주말에 한 개 먹었거든요. 라면 3개면 엄청난 대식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일반인 범주에서는 상위 클래스에 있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재완님 믿고 대충 먹다 힘들면 포기할 거예요.
저를 믿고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어묵 30개 가능 불가능?
도전!
고고싱 카네이소!
팀브.
저희가 미리 준비를 해서 좀 불려 놓으려고 했는데 또 취향이 있잖아요.
아, 네. 아, 그죠, 그죠.
어묵은 또 불린 어묵과 덜 익은 듯한 어묵 나뉘거든요. 어떤 파죠?
저는 덜 익은 게 맛있더라고요. 너무 불면 흐물흐물하다고 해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저는 뿐 거 좋아하거든요. 양이 많아지잖아요.
아, 그죠?
재완님부터 첫입 한번 가시죠. 잘 시켜 드세요.
처음에는 간장 안 찍고.
오케이.
뜨거워 보이는데?
아, 당연히 뜨겁죠. <laughs> 이거. 지금 손을 물 좀 이게. 아, 살려주세요. 재원님 살려주세요. 자자자, 입에 넣으세요. 아니, 한 입에 딱 넣으시길래 아, 잘 드시긴 하는데 많이 뜨거울 텐데.
와, 근데 맛있어요.
저도 한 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여쭤봐도 돼요?
오.
아, 다 드시고.
조금 뜨거우니까 좀 덜어놓고.
그리고 저는 원래 어묵을 좀 이렇게 꺼내서 식혀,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한 다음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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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범은 어묵 몇 개까지 드셔보셨어요?
생각보다 많이 못 먹었거든요. 어묵이 먹으면 느끼해요. 이게 왜냐면 순수 고기가 아니고 밀가루나 이런 게 또 섞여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또 오랜만에 먹으니까 또 잘 땡길 것 같고 또 이제 슬슬 날씨가 또 추워지지 않습니까? 요럴 때 이제 슬슬 이제 어묵이 또 생각나는 시즌이라서.
국물도 마시고 딱. 아니, 근데 어묵이 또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다 보니까 다이어트 할 때 진짜 먹고 싶었어요.
이것도 튀김 음식 아닌가?
어묵이 튀긴 거 아닌가요? 아니.
피자 드셨더라고요, 신사동에서.
그것도 보셨구나.
네, 진짜 너무 팬이에요. 올라오면 이제 여자친구랑 얘기해요. 봤어? 여자친구, 이제 봐야지.
왜 팬이에요, 근데?
그냥 동네 형 같은 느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29입니다.
아, 그럼 제가 형 맞네요. 4살 차이면 뭐 궁합을 왜 봐요, 우리?
궁합도 안 보는.
본인 기록이 19개니까 20개만 딱 하더라도 일단 인정을 하겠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플러스 알파로 해가지고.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 밥을 정말 많이 먹고 먹었는데 19개 먹었는데.
아, 그래요? 근데 잘 드시구나. 여러분, 참고로 저는 촬영할 때나 이렇게 많이 먹지 밖에 나가서는 그냥 라면 한 개, 밥 한 공기 정도 먹습니다.
다른 종류 어묵들도 다 좋아하시나요?
요즘 종류가 많죠.
근데 저는 오리지널 빨간 어묵이랑 그 뭐 부산 가면 똑같은 거 있잖아요. 여행 갔을 때 진짜 기대하고 먹었거든요. 근데 원조를 따라올 수가 없다.
다르죠.
범은 부산에 계실 때 많이 드셨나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전주 사람들이 전주 비빔밥 안 먹거든요. 물론 전 대구 출신이지만 부산에 좀 있었잖아요. 부산 어묵이 그렇게 유명한지 몰랐어. 뭐 서울 사람들은 어묵하면 부산 어묵 알가? 이러는데 그냥 비싼 어묵이 맛있는 거 아닌가?
아, 그죠. 해운대 근처에 큰 어묵집 있잖아요. 거기 가봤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정말 맛있었는데 친구 한 명이 그러더라고요. 야, 이 정도 가격이면 맛있어야지. 이거였으면 삼겹살을 먹을 수 있었겠다. 막. <laughs>
서울에 뭐 백화점 이런 데 가면은 어묵 전문점 많잖아요. 기가 막히게 비쌉니다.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아주 맛있어. 저는 6개 먹었고요.
5개 먹었습니다.
조금씩 불고 있습니다.
불면 힘든데.
불을 좀 꺼놓을게요. 커진다. 조금 오네요.
재완님은 혹시 배는 어느 정도 부르신가요?
배요? 50?
50이면 꽤 차는 건데 그래도?
근데 이게 저는 다른 사람들과 좀 다르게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갑니까? 오케이 오케이. 50을 내가 느낀다라면은 한 70, 80 온 거예요 실제로.
어묵이랑 같이 먹는 다른 음식 같은 게 있으신가요?
저는 떡볶이를 시키는데 떡볶이는 안 먹고 그 국물에 찍어 먹어요.
아!
살짝 변주를 주는 느낌?
근데 저는 약간 그 떡볶이 찍을 때 그 오뎅 국물이 떡볶이에 희석이 되면서 떡볶이 국물이 연해지는 그걸 싫어합니다.
범은 떡볶이 국물 별로 안 좋아하시나요?
좋아하죠 사실.
떡볶이가.
간단하게 또 떡볶이 준비했거든요.
찍어 먹어도 되나요?
네, 찍어주세요. 됐어? 급할 때. 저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살짝 매콤한데 괜찮으세요?
근데 떡볶이 국물에 찍으니까 변주가 되면서 스퍼트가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약간 좀 처져 있었나요?
살짝 물리는 구간이 저도 11개.
맞아 맞아. 11개. 좀 더뎌지네요. 자꾸 딴짓을 하게 되고. 저는 울버린. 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영상으로 보시는 모습이랑 많이 다른가요?
아니 근데 똑같은 것 같아요.
똑같은
바른 말,
아니요. 정말 너무 편하게 잘해주셔가지고 재밌게 그리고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엑스맨.
이런 것만 안 하면.
재원님 헐리우드 갔으면서 아직까진 괜찮나요?
네, 지금 괜찮아요. 처음에는 배고프니까 막 먹게 되는데 딱 50% 정도 차니까 좀 여유롭게 먹게 되네요.
저는 일단은 좀 묵직하네 확실히. 느끼함도 오고 물려요. <laughs> 재원님은 어때요?
아까는 물렸었는데 떡볶이 보면서
네. 와, 떡볶이가 진짜 괜찮았어.
저 14개 먹었어요.
저도 14개. 비슷하네요? 제가 늘 느끼지만 한 음식을 계속 먹으면 평소에 느끼지 못하는 맛을 느낍니다. 저는 지금 그 순간이 좀 왔거든요. 약간 타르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장비를 정지합니다.
죄송합니다.
이해를 못하네. <laughs>
자, 30분 정도 됐고요. 떡볶이가 약간 달짝지근해서 괜찮네.
소스라도 다른 종류 드려볼까요?
어? 컵라면 스프만 혹시.
찌란처럼 겁나 짜지 않아요?
네.
나보다 더한 사람이야. 형!
왜냐면 저는 이제 이거 먹으면 또 다이어트를 해야 되니까.
아, 그러네. 어떻게 보면 마지막 불태우기. 일단 그냥 스프만?
네, 스프는 이게 같은 밀가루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면은 못 먹을 것 같고.
저는 찌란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휴, 찌랄하고 있네. 저는 찌란.
아, 이런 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이런 거.
감사합니다. 확실히 찌란을 넣으니까 몽골 맛이 좀 난다.
24개요.
와, 빠르네. 22개. 잘 드시긴 잘 드신다.
네, 이제 이번 겨울엔 여자친구한테 말하겠네요. 어묵은 먹지 말자.
포기하셔도 됩니다.
네, 여기까지 온 이상.
오케이, 저도 아직 뭐 그렇게 힘들지 않기 때문에 으쌰으쌰 해봅시다. 지금 몇 개죠?
이거 2개 먹으면 28개. 와, 근데 저도 이렇게 많이 먹을 줄 몰랐어요.
아, 잘 드시네.
좋아하는 음식이어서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거는 이렇게 많이 못 먹을 것 같아요.
24개 먹었고 28개죠. 안 드셔도 되는데 30개 일단 맞춰놓고 하겠습니다.
하나 남았습니다.
무서워요 지금.
형님을 잠깐 기다려주세요.
졸려?
더 드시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말 기다리지 마. 먼저 가!
근데 이게 29개를 먹었는데 안 먹기도 뭐하고 먹기도 뭐하고 <laughs> 애매하네요.
담을 수 없는 사과를 넣어버린 거예요. 이 친구도 사연이 많은 친구예요. 징그럽게 생겼어.
바른 말,
불었어. 저는 포기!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재현님에게 쏟아주기 위해서 저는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한테요? 네.
반 개 남았죠?
네.
노래 불러드릴게요.
나는야 평택에서 온 블루 추리닝의 사나이. 나의 추리닝은 바다를 상징하며 나의 위장은 바닷속의 고래와도 같아서 어묵 30개를 도전한다. 평택 고래 사나이 어묵 30개 도전 성공! 야, 대단하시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개수 한번 세어봅시다. 다시. 자, 2개, 4개,
4개,
20, 22, 24, 전 25 끝.
20, 24, 26, 28, 30, 30개 없습니다.
와, 174에 70kg 일반적인 신체를 가졌지만 그의 위장과 그의 정신력 마치 평택항을 배회하는 흰 긴 수염고래 같았습니다. 제 비유 어땠나요? 마음에 드시나요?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평소에 또 팀브라더스 많이 보시다가 여자친구분도 이제 같이 영상을 보고 하신대요. 두 분 다 바쁘셔서 자주 못 보시는데 또 이 영상 나와가지고 성공까지 하셨으니까 앞으로 이 영상을 여자친구분이 보고 싶을 때마다 돌려보실 거 아니에요. 여자친구한테 영상 편지 한번 남겨주세요.
영상 편지요? 사랑해.
오, 좋습니다. 평택에서 와주신 우리 재완님 고생 많으셨고요. 배우 필요하신 분들 재완님 인스타그램도 저희가 같이 올려놨으니까 연락 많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 댓글.
안녕! 그러면 저 따라하세요. 자, 제 그건데 이렇게 눌러주세요. 한 두 바퀴만 또 돌고 오장육부에 대한 재정립을 좀 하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도시고 잘 앉아주시면 됩니다.
진짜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
40개 갑시다.
아쉽게요.
제 거까지 해가지고.